block 이 곱하기 사짜리 lego block 만드는 거 지금부터 동영상 녹화할 테니까 이거 집에 가서 안 되는 사람, 시간 안에 안 되는 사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복습하고, 그리고 학, 학교에서 남아가지고 연습할 사람 이거 보면서 몇 번씩 연습해. 이거 시간 안에 내가 이거 삼십, 사, 삼십 분 줬는데 이거 삼십 분 안에 안 되면 큰일 나. lego 캐릭터도 사십 분 안에, 사십 분, 한 시간 안에 완성이 안 되면 큰일 나. 모델링만, 텍스처 빼고. 그렇게 되면 큰일 나니까 우리 디자이너는 진짜 속도가 생명이야. 속도가. 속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속도 안에 해결이 안 되면은 그냥 도태된다고 생각하면 돼. 그냥 망한다고 보면 되는 거야. 회사 들어가서도 속도 안 나오면 그냥 꽝이야. 알겠지? 난 굉장히 잘 만들어요. 근데 몇 개월 걸려요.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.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퀄리티 높게 제작하는 방법, 요런 거를 나한테서 배워가야 돼. 알겠지? 그 방법대로 가르쳐 줄 거고 그 방법대로 훈련을 시킬 거니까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되고. 자, 이 곱하기 사짜리 block 지금부터 시작할게. <clears throat> 지금 오 분 정도 남았는데 한번 빨리 만들어 보자. 처음에 큐브, 자, 큐브 하나 만들고 큐브 채널 박스에서 바로 들어갈게. 자, subdivision width 이 주고 depth 이 주고, 그 다음에 이번엔 실린더, 실린더 불러놓고 실린더 input에서 subdivision 팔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사이즈 줄여주고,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꽂아줘. 이렇게 꽂아주고, 그 다음에 큐브, 자, multicut tool로 X자 만들어주고, X자 만들어준 다음에 얘네 두 개 선택해서 mesh에서 boolean union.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지. 자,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, 에프 십 누르면 엣지 선택, 여기 선택해서 bevel 주고, bevel fraction 영 점 일, 그리고 나눠진 거 또 선택해서 bevel, 자, 그리고 영 점 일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얘 하나 복사, 복사해서 두 개 선택하고 에프 십일 누르면 둘 다 면을 선택을 해줄 수 있으니까 여기 마주보는 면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, 자, 선택 해제 시켜주는 부분, 그러니까 요 가운데 면만 남겨놓는 거야. 그리고 delete. 자, 그 다음 얘 선택해서 단축키 D 누르고 여기 점 클릭, 점 클릭, 그 다음에 V 누르고 옆으로 이동 붙여줘. 그 다음에 두 개 선택해서 combine merge, merge 영 점 영영영일이야. 세팅하는 방법 가르쳐줬지. 자, 그 다음에 얘 또 복사해서 옆으로, 그 다음에 두 개 선택해서 에프 십일 마주보는 면 선택하고 선택 해제하고 delete. 그 다음에 얘도 중심점 옮겨주고, 중심점 옮겨주고 V 눌러서 붙여줘.
그 다음에 combine merge. 자, 그 다음 얘 하나 더 컨트롤 D 이제 넘겨주고 또 두 개 선택해서 에프 십일 마주보는 면 선택 해지. 자, 해주고 delete. 그 다음 얘 중심점 옮겨주고 붙여줘. 그리고 combine merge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면, 여기 밑에 면 다 선택하고 선택 해지하고 여기만 delete. 자, 에프 십 눌러서 꺾이는 면들 다 선택. 여기 선택. 그리고 여기 모퉁이, 모퉁이 하나씩만 선택해 주는 거야. 선택하고 bevel. 그 다음에 숫자 줄여주고, 그리고 또 선택. 자, 모퉁이 여기 bevel 들어가서 두 줄로 나눠진 부분들 다 선택해서 또 bevel. 자, 준 다음에 여기 밑에 전체 선택하고, 전체 선택하고 extrude. 그 다음에 R을 눌러서 X축하고 Z축으로 사이즈 줄여주고, 그 다음에 또 extrude 누르고 안쪽으로 넣어줘. 그 다음, 그 다음 꺾인 면들 더블 클릭해서 전체 선택해준 다음에 bevel. 여기서는 너무 좁으니까, 너무 좁으니까 일 정도 주고, 그 다음에 또 나눠진 부분 다 선택해서 bevel. 이렇게 하면 끝. 이제 사 분 걸렸지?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smooth subdivision 이. 자, 추가로, 추가로 더 들어갈게. 여기서 자, 지금 보면은 여기 input에 보면은 이렇게 쭉 들어가져 있어. 이게 history야. History인데 그 전 단계로 갈 수는 있지만 여기에 지금 또 뭐 여기 merge가 들어가고 머지 수치를 바꾼다든지 bevel 수치를 바꾼다든지 하면은 다 틀어져. 틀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아예 필요가 없는 거냐. 어떤 기능이 들어갔다라는 걸 볼 수만 있는 거고. 자, edit 들어가서 delete by type의 history 싹 다 깔끔하게 지워줘. 싹 다 깔끔하게 지워주고, 자, hypershade라는 기능인데 색깔 집어넣는 기능이야.
색을 집어넣는 기능이야. 색 집어넣는 기능까지 할게. 보면은 우리가 처음에 요 이제 마, material이라는 걸 배울 때 불린하고 Lambert하고 그리고 Phong이라는 걸 배웠어. 요 세 가지. Lambert는 반사, 반사율이 없는 material, Boolean은 한 플라스틱 정도의 material, Phong은 유리나 금속 정도의 material이고, 여기다가 자 불린을 집어넣어 준 다음에 얘 불린 보면은 이렇게 잡힌단 말이야. 불린을 선택을 해주면 여기에 뭐 색상 바꿔주는 거, 뭐 투명도 바꿔주는 거, 뭐 이런 거 다 있어. 그래서 색상만 한 바꿔보고, 색상만 바꿔보고 이렇게 바꿔보면 자 주황색이 만들어지지. 자 여기까지야. 여기까지 요거 만드는데 한 오 분 정도 생각을 하면 돼. 알겠지? 요거 영상 보면서 반, 반복 연습하고, 일단 기초니까 이거 빨리, 빨리 만들 줄 알아야 돼.